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도 정말 멋진 품종 아주 저렴하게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이 번 황복륜입니다. 황색 복륜이 호로 이렇게 신화 또한 아주 황색으로 올라옵니다. 삼 번 입변의 서반입니다. 서반문이 아주 화려합니다. 사 번 산반입니다. 이 개체는 산반이 조금 소멸되고 남는 그런 개체입니다. 오 번 단엽성의 입변입니다. 아주 자그마하게 이쁩니다. 엽성도 정말 진녹입니다. 육 번 입변 중투입니다. 엽성 아주 좋은 중투입니다. 칠 번 황서반입니다. 황과 서반이 아주 맑게 나오는 개체입니다. 팔 번 산채 산반 호와 서입니다. 구 번 산채 입변과 기부서반입니다. 네, 일 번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태극선 종자목으로는 정말 괜찮은 품종입니다. 태극선 중상작에 속합니다. 정말 이 정도면. 촉수는 총 세 촉의 신아 두 개입니다. 신아가 크게 두 방 달려 있습니다. 잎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잎끝 하나 데미지 없이 아주 배양 상태 양호합니다. 올해 신아 크게 두 방 올라왔습니다. 금방 촉수가 다섯 촉이 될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이게 제 최상입니다. 가격은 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이게 태극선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이 번 황복륜입니다. 황복륜 호로 이렇게 아주 깊숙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끝이 완전히 황색입니다. 엽성 또한 너무 좋습니다. 올 신화율이 아주 화려하게 올라옵니다. 또 자마도 하나 더 붙어 있습니다.
촉수는 총 한 촉에 신아 하나, 자마 하나가 작게 붙어 있습니다. 잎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나름 아주 좋습니다. 가격은 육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앞으로 더 화려하게 이래 올라올 것 같습니다. 삼 번 입변의 서반입니다. 엽성이 너무 좋습니다. 서반무늬도 아주 화려하게 홍화반처럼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여기도 잎장마다 다 잘 들어있습니다. 여기 끝으로 황색, 황금색 꽃반이 들어있습니다. 엽성이 너무 좋습니다. 촉수는 총 세 촉의 신아 두 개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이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금방 신아 올라올 것 같습니다. 가격은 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다음 신아 아주 화려하게 올라올 것만 같습니다. 전진촉으로 무늬가 이렇게 다 발색되어 올라오는 개체입니다. 사 번 산반입니다. 요래 나름 서반물도 이렇게 끝으로 이렇게 산반이 살 들어있습니다. 산반이 아주 약하게 들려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 개체는 꽃도 확인된 개체입니다. 꽃에도 산반이 살짝 걸리, 아주 이쁘게 살짝 걸린다고 합니다. 촉수는 총 네 촉의 신아 두 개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에 잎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그냥 입변 개체로 키워도 나름 아주 난초가 이쁩니다. 신아 때는 아주 화려하게 올라온다고 합니다. 가격은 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이 끝에 이렇게 싹 서반물이 들었습니다.
오 번 단엽성의 입변입니다. 정말 엽성 좋고 색감도 아주 좋습니다. 잎 길이가 길어봤자 십이 센티미터가 못됩니다. 촉수는 총 세 촉의 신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난초가 작고 아주 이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아주 이쁜 꽃도 기대해 볼 만한 그런 개체로 보여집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딱 이쁩니다. 정말 더 이상 키가 크지 않을 것 같은 그런 개체입니다. 육 번 입변의 중투입니다. 이 개체는 소형종입니다. 엽성은 정말 좋습니다. 단엽에 가까운 엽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아주 황색으로 깨끗합니다. 배양 상태도 좋습니다. 잎 길이가 길어봤자 이 개체는 십이 센티미터를 넘지 않습니다. 벌보도 정말 소형종답게 아주 작습니다. 촉수가 늘어난다고 해도 요 길이밖에 안됩니다. 요 개체는. 촉수는 총 네 촉의 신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아주 작고 이쁜 그런 개체입니다. 뿌리 상태 나름 정말 좋습니다. 그래. 촉수 부르면 아주 이쁘고 화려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난초 참 이쁩니다. 칠 번 황서반입니다. 정말 화려한 개체입니다. 모촉은 정말 극황으로 남는 개체입니다. 전진촉 또한 아주 화려한 연두색 서로 남는 그런 개체입니다.
난실에 이런 개체 하나 있으면 난실 분위기가 정말 확 삽니다. 촉수는 총 네 촉의 신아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이 끝에 조금 이런 데미지는 있습니다. 녹색이 없어서. 뿌리 상태 이 개체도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화려하고 이쁜 개체 나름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팔 번 산채 산반 호와 서 개체입니다. 요거는 다 호가 들었습니다. 실루가 입장 가해로 아주 약하게 이래 들어있는 그런 개체. 요렇게 요런 작은 무늬에서도 나름 아주 화려하게 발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산채품은 아주 약한 실호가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앞으로 발전이 기대되는 그런 개체로 보여집니다. 정말 약하지만은 나름 산반호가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것도 다 그런 밭대기에서 같은 밭자리에서 산채된 겁니다. 호로 발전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개체들입니다. 요렇게 요런 생강근들은 조금 배양에 자신이 있으신 분들이 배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요 개체 성장반이라기보다는 정말 아주 맑은 서로 발전된 그런 개체입니다. 엽성도 정말 입엽성으로 아주 좋습니다. 앞으로 발전이 정말 기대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기부에 맑고 서고 녹같이 써 있습니다. 그렇도로 나름 아주 화려하고 이쁜 그런 개체입니다.
다섯 개체 해서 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산채 입변과 기부서입니다. 엽성 좋은 입변 개체입니다. 두 촉짜리입니다. 두 촉짜리. 요 개체만 키우면 되겠습니다. 살짝 이렇게 쑥산반식으로 이렇게 나름 무늬도 보이는 그런 개체입니다. 입엽성으로 아주 난초 이쁩니다. 요 개체도 성장반이라기보다는 이래 아주 맑은 서로 남는 개체입니다. 이렇게 뭐 묻히거나 덮이지 않았는데 이렇게 아주 기부서로 아주 맑게 남아 있습니다. 엽성은 아주 좋습니다. 요 개체도 똑같은 밭자리에서 다 산채한 품종입니다. 기부가 아주 맑습니다. 요 개체도 똑같은, 꼭 아롱반이 든 것처럼 이래 보이는 그런 개체입니다. 앞으로 더 화려하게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개체들은. 엽성은 아주 좋습니다. 정말. 다섯 개체 해서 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일 번 중투복색 태극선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신화의 양방향 두 개. 뿌리 상태 최상입니다. 이 번 황복륜 뿌리입니다. 뿌리 나름 아주 건강합니다. 생장점 다 살아있고 신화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뿌리 아주 굵고 딱딱합니다. 삼 번 입변 서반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신화 뿌리 잘 내리고 있고 신화 양방향 두 개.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사 번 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나름 아주 건강합니다. 신아 뿌리 요래 잘 내리고 있습니다. 신아 두 개. 뿌리 상태 나름 아주 건강합니다. 오 번 단엽성의 입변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단엽에 걸맞은 닭발뿌리처럼 아주 짧습니다. 짧아. 전형적인 단엽이 가진 닭발뿌리입니다. 육 번 입변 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신아 뿌리 이래 잘 내리고 있습니다. 뿌리 나름 아주 건강합니다. 칠 번 황서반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신아 뿌리 이래 잘 내리고 있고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